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의 애마인 BMW 530i M 스포츠 모델의 리뷰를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어느덧 이 차를 출고한 지 2년이 지났고 누적 주행거리는 3만 킬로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3만 킬로 넘었을 때 한번 롱텀 리뷰를 찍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딱 지금 30,188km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뷰를 찍어야겠다. 그리고 제가 지금 윈터 타이어로 바꾸러 가는 길이에요. 지금 530i 같은 경우에는 출고 타이어로 서머 타이어가 끼워져 있는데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1도입니다. 호주 갔다 왔더니 날씨가 갑자기 엄청 추워졌어요. 아마 윈터 타이어 끼시는 분들 요맘때쯤 엄청 많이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원래 다음 주로 예약되어 있었는데 제가 한 주를 좀 땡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신품으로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해서 지금 보관을 했다가 지금 올해 다시 이제 서머에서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려고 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렇게 구매해 놓으시면 1년에 한 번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막 그렇게 귀찮거나 번거롭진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한번 가야 되긴 하지만 이 정도는 시간 내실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시간 낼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부담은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내용은 제가 3만 킬로 동안 530i를 타면서 제 개인적으로 느꼈던 부분, 롱텀 시승기, 그리고 지금은 서머 타이어지만 윈터 타이어로 이제 교체를 했을 때 또 승차감 차이라든지 뭐 소음의 차이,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려주세요라는 분들도 계셔서 윈터 타이어로 바꿨을 때 또 어떤 차이점이 느껴지는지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BMW 530i를 타기 바로 직전에 제네시스 G80을 또 탔었잖아요. 그래서 G80과 530i는 어떤 또 차이점이 있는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샵에 도착해서 이제 입고합니다. 방금 윈터 타이어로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얼마 전에 BMW 드라이빙 센터에 세워놔가지고 비 맞아가지고 차가 엄청 더러운데 지금 차 한번 세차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금호 윈터크래프트 WP72 제품으로 교체했습니다. 제가 직접 타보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2020년 11월 달에 출고했으니까 지금 딱 2년 정도 됐어요. 2년 동안 3만 킬로 정도 주행한 건데 주행거리가 그렇게 긴 편은 아닙니다. 제가 이 차로는 거의 출퇴근만 하고 그리고 시승 차량도 운행하다 보니까 연도에 비해서 그렇게 주행거리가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 차를 구매하게 된 이유부터 짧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2년 전으로 되돌아가서 G80을 탔을 당시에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 차량에 결함이 있었기 때문에 차를 운행하기 힘든 상황이어서 좀 빠르게 기변을 하길 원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나왔던 신차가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신형이 있었고, 그리고 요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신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대가 가장 유력한 후보였어요. 아무래도 G80에서 넘어가기에 가장 무난하기도 하고 같은 세그먼트기도 하고 금액대도 큰 차이가 없고 해서 그 두 대 차량을 봤었는데, 제가 앞서 또 E클래스 쿠페를 탔었기 때문에 이번엔 벤츠 말고 BMW 사보자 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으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BMW 특유의 약간 그 양카스러운 날티나는 이미지, 그 이미지 때문에 좀 많이 망설였습니다. 와이프랑도 그렇고 BMW 타면 좀 날티나 보이지 않을까, 이건 뭐 어디까지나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차량을 구입할 때 뭐 디자인, 성능 이런 것도 많이 보긴 하지만 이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 brand value도 좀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지 때문에 조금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E250 Exclusive로 살까, 벤츠가 그런 부분에서는 넘버 원이니까 그냥 벤츠 살까 하다가 많은 분들이 또 BMW 엄청 좋아하고 나도 또 리뷰어로서 좀 다른 시도를 해보자 라고 해서 BMW 한번 소유해보자, 소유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자 라고 해서 BMW 5 시리즈를 구매하자 라고 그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520i M 스포츠 패키지를 살려고 그랬었어요. 제가 예산을 7천만 원으로 잡았었거든요. max 7천으로 잡았는데 그때 당시에 530i는 7,600 정도, 7,700 정도 했던 금액이어서 530i는 아예 보지도 않았었어요. 그런데 매장을 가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530i M 스포츠가 거의 900만 원 정도 할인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출시되자마자 그 상황이었는데 900만 원을 할인해 준대요. 그러면 7천만 원 언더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러면 안 살 이유가 없겠다. 그래서 바로 530i M 스포츠 패키지를 구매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가 저의 품으로 오게 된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었어요. 아마 이런 과정들은 차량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한 번쯤 겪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차에 대한 에피소드, 구매하기 전에 에피소드들은 모두 다 하나씩 갖기 마련이니까요. 저 또한 그런 에피소드들을 가지고 이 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G80을 타다가 이 차를 딱 타니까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서스펜션의 느낌이었습니다. G80은 오너분들은 아실 거예요. 되게 나긋나긋하고 부드럽고 이런 소프트한 승차감을 제공해줍니다. 그런데 530i 같은 경우 제가 딱 신차를 출고받자마자 이 차를 딱 탔는데 너무 딱딱한 거예요. 제가 이 차 시승 안 하고 탔었거든요. 어느 정도 알고는 있었지만 G80을 타다가 바로 넘어가니까 그 승차감, 서스펜션이 확 좀 체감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타다 보니까 나는 이런 서스펜션이 좀 더 맞는구나 라고 느끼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G80 타면 너무 나긋나긋해서 되려 더 불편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530i M 스포츠 서스펜션의 현재는 특화되어 있습니다. 최적화가 되어 있게끔 지금 몸이 맞춰졌는데, 일단 서스펜션 부분은 저는 너무나도 만족하는 부분입니다. 서스펜션이 뭐 럭셔리라든지 G80 그리고 E클래스보다는 확실히 M 스포츠 서스펜션이 단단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단단한 서스펜션은 내가 고속주행을 할 때라든지 민첩하게 차를 이렇게 움직일 때 확실히 단단한 서스펜션에서의 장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부분은 제가 타면 탈수록 또 만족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으로 또 차이가 나는 부분은 바로 이 엑셀 response, 엑셀을 밟았을 때 이 반응성입니다. 이 반응성은 확실히 제네시스 벤츠보다는 BMW가 가장 빠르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고, 실제 오너분들도 그걸 느끼실 거예요. BMW는 엑셀을 밟자마자 튀어나간다 라는 게 여실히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희한한 게 이 차량에 따라서 운전 습관도 좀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G80을 탈 때는 되게 좀 이렇게 느긋한 그런 운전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런데 5시리즈를 타다 보니까 되게 좀 급해졌습니다. 성격이 급해졌어요. 이 차가 급하게 만드는 것도 있는데 밟으면 이렇게 바로 응답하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른 가속, 조금 더 빨리 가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가 저를 바꿔놨어요. 아마 BMW 타시는 오너분들 공감하실 텐데, 이게 차가 잘 나가다 보니까 자꾸 더 빨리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느낌은 스포츠 모드가 아닌 그냥 컴포트 일반 모드인데도 이런 느낌이 느껴지게 되고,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더욱더 기민하고 민첩한 그런 성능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스포츠 모드는 거의 안 놓는 것 같습니다. 어디 멀리 고속주행을 할 때 그럴 때만 스포츠 모드로 놓지, 보통 컴포트로만 타도 충분히 재밌고 충분히 그런 민첩한 성능을 보여주기 때문에 컴포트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또 G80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연비입니다. G80과 530i는 똑같은 4기통인데 G80은 2500cc고 이 차는 2000cc 2.0L 엔진이에요. 뭐 그 부분에서 오는 연비 차이도 있겠지만 G80 2.5 터보를 탔을 때 제가 연비가 5, 6 정도 나왔습니다. 제가 G80 2.5 터보로도 주로 출퇴근만 했는데 그 차 시내 주행 연비가 5에서 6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진짜 주유소를 한 3일에 한 번씩 갔습니다. 3일에 한 번 가서 8만 원씩 넣은 것 같은데, 그때 뭐 유류비도 유류비지만 주유소를 자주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 평균 연비가 한 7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G80 2.5 터보랑 비교해보면 한 2 정도 더 높은 연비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차는 한 일주일에 한 번 기름을 넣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넣을 때는 이 차는 출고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고급유만 넣었어요. 그래서 고급유 가득 넣으면은 한 15만 원에서 16만 원 정도 고급유가 나오게 되고 한 일주일 정도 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G80 2.5 터보보다 연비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주유소를 자주 안 가도 된다는 그런 편의성, 편리함, 이런 부분도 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530i M 스포츠를 타면서 BMW를 처음 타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이 차의 운동 성능입니다. 사실 BMW를 안 타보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저도 몰랐었습니다. BMW 타기 전까지는 뭐 BMW 운동 성능이 좋다, 뭐 독일 3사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 민첩하다, 기민하다, 뭐 재밌다 이런 말을 공감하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를 매일 타다 보니까 확실히 운전이 재밌다, 더 운전하고 싶다, 그런 느낌은 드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뭐 따로 고성능도 아닙니다. M 스포츠긴 하지만 M 스포츠의 개념은 뭐 출력을 높인다든지 뭐 이런 고성능의 느낌이 아니라 그냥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외관, 그리고 뭐 브레이크 캘리퍼가 4피스톤으로 바뀐다라는 이런 부분, 약간의 부분, 뭐 익스테리어적인 부분, dress-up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지 막 M처럼 뭐 퍼포먼스가 더욱더 증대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M 스포츠, M이 아닌 그냥 M 스포츠 모델인데도 확실히 운전이 재밌고, 사실 5 시리즈는 가장 인기가 많은 그냥 대중적인 모델이잖아요. 뭐 3 시리즈처럼 뭐 컴팩트하다든지 크기도 그렇게 작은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차를 운전해보면 확실히 운전이 재밌다라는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운전자로 하여금. 그래서 BMW를 타보지 않았었으면 느끼지 못했을 그런 감정들을 이 530i를 타면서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BMW 5 시리즈를 타다 보니까 다음 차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이 깊어지게 되었습니다. 좀 더 편한 차를 찾기보다는 좀 더 재밌고 좀 더 다이나믹한 차를 찾게 만드는 게 이 BMW라는 브랜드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옵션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옵션적으로 불만스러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없었습니다. 뭐 다만 한 가지 꼽으라면 around view, 제가 초창기 모델이어서 around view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만 있다는 점. 그래서 around view가 없으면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잖아요. 저는 사실 뭐 후방 카메라만 있어도 주차하는데 큰 불편함은 없는 사람이라서 around view의 부재에 대해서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일단 반자율 주행도 지금 바로 켜서 말씀드리면 뭐 반자율 주행 능력도 아주 뛰어난 편입니다. 차선 변경까지는 안 되지만 사실 반자율 주행하면서 차선 변경할 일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반자율 주행 켜놓고 이렇게 느긋하게 주행을 하기에는 아주 정확한 반자율 주행, 아주 또렷한 반자율 주행 능력을 운전자에게 제공을 해줍니다. 차선 유지 능력이라든지 급출발, 급정거 이런 것도 전혀 없고 부드럽게 속도를 올리고, 지금도 앞차가 속도를 줄이는데 부드럽게 속도를 줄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터치만 해도 또 연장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반자율 주행 능력에 대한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뭐 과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딱 좋아요. 지금 사용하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은 그런 레벨의 반자율 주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차선 유지 어시스트 있고 전방 충돌 방지 어시스트 있고요. 뭐 사각지대 어시스트 있고 내리려고 할 때 경고해주는 하차 경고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뭐 통풍 시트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원격으로 뭐 미리 시동 걸어서 시원하게 따뜻하게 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돼요. 제 휴대폰의 문제인지 제 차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좀 쓰려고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렇게 연동이 잘 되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외적으로 고장난 적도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이 차가 뭐 문제를 일으켰다든지 뭐 타면서 이 부분이 고장나서 서비스센터 입고했다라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저는 양품을 받은 것 같아요. 굉장히 상태가 좋은 BMW 530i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족도는 상당히 높아요. 뭐 잡소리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뭐 타면서 아, 이 부분이 좀 아쉽다, 이 부분이 좀 신경 쓰이네, 거슬리네 라고 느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만족도가 더욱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 같은 경우에도 G80보다는 조금 더 날카롭습니다. 조금 더 팍팍 서는 느낌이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이 처음에는 적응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적응이 되면 또 브레이크에 대한 신뢰, 브레이크에 대한 믿음, 이런 부분이 생김으로 인해서 제동할 때도 좀 더 자신감 있게 제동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파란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보기에도 멋스럽다라는 그런 브레이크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 차량의 만족스러운 부분은 바로 외관 디자인입니다. 사실 인테리어 디자인은 뭐 그렇게 멋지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뭐 나쁘지 않다, 무난하다, 타다 보면 적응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제가 구입한 LCI 모델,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가 좀 집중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서 제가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인데, 이전 모델의 5 시리즈는 사실 제 개인적으로 디자인을 좋아하진 않았어요. 헤드라이트도 이렇게 약간 곡선으로 돼 있잖아요. 제가 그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별로 좋아하진 않았는데 LCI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렇게 각진 니은자로 바뀌었잖아요. 이 부분이 너무 예쁘고, 특히나 테일라이트, 3D 테일라이트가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 저도 이제 주행을 하다 보면 페이스리프트는 5 시리즈를 도로에서 만나보잖아요. 그럴 때 뒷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 뒷모습을 봤을 때 와 진짜 멋있다, 아 테일 램프 너무나도 입체적이고 아름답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익스테리어에 대한 만족감, 디자인에 대한 만족감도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인테리어는 뭐 그냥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이 차의 엔진 부분입니다. 엔진이 4기통이지만 6기통처럼 엑셀을 쭉 밟았을 때 상당히 부드럽고 정숙하다라는 것도 이 BMW 4기통 엔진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6기통 엔진, 8기통 엔진으로 가면 더욱더 실키해지지만 이 4기통 엔진만으로도 충분히 BMW의 이 높은 기술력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빼먹을 수 없는 부분이 ZF 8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미션의 반응이 정말로 빠르고 직결감이 좋아요. 쭉 가속을 했을 때 정말 매끄럽게 가속을 해줍니다. 뭐 덜컥거린다든지 이런 약간의 뭐 미스가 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운전자에게 느껴지지 않게끔 정말로 매끈하게 쭉 간다라는 그런 느낌을 안겨주는 게 이 엔진과 미션의 궁합이에요. 즉 powertrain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5 시리즈는 정말 주행 성능 부분에 있어서 만족도가 가장 높은 차량입니다. 제가 앞서 뭐 옵션이나 디자인적인 부분, 그리고 내구성 부분도 만족스럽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에서 제가 가장 큰 매력을 느끼는 부분은 바로 이 차의 운동 성능 부분, powertrain 부분이에요. 아마 이건 5 시리즈 타시는 분들 혹은 뭐 3 시리즈나 다른 BMW 타시는 분들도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윈터 타이어 금호 윈터크래프트로 교체를 하고 주행을 해봤는데 확실히 승차감 부분에서는 서머 타이어가 더 좋습니다. 서머 타이어가 조금 더 좋은데 윈터 타이어는 조금 이렇게 바닥이랑 이렇게 약간 갭을 두는 그런 느낌이라면 서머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이렇게 착 붙어가지고 주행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승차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뭐 소음 부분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자 입장에서 느끼기에는 이 승차감 차이, 약간 윈터 타이어가 통통 튄다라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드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뭐 이거는 시즌 타이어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4월 달까지 끼다가 다시 이제 서머 타이어로 교체를 합니다. 그래서 윈터 타이어는 뭐 승차감보다는 안전함에 초점을 맞춘 타이어다 보니까 그 부분은 감안하시고 겨울철에 눈이 왔을 때라든지 빙판이 조금 얼어 있을 때, 그럴 때 조금 더 안정적인 접지 능력을 보여준다라는 윈터 타이어의 특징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곧 풀 체인지도 앞두고 있는 모델이긴 합니다. 풀 체인지 예상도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아직 뭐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예상도만 봤을 때는 이 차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독수리 모양의 5 시리즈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생긴 그런 5 시리즈를 많이 닮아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번 풀 체인지 모델에서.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디자인이 좀 더 멋지지 않나 라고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풀 체인지 5 시리즈와 페이스리프트 현재 이 모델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저는 이 모델을 구입하셔도 충분히 만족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마 풀 체인지가 되는 5 시리즈에서는 순수 내연기관 모델로 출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마 mild hybrid powertrain이 기본적으로 장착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저처럼 좀 순수 내연기관 좋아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 5 시리즈를 사셔도 충분히 만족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여기 헤드레스트, 여기 각도도 조절되고 이 옆구리 부분에 에어를 꽉 채워서 감싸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 이 어깨 받이까지도 이렇게 눌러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트에 대한 착좌감, 시트에 앉았을 때 편안함, 이런 부분도 만족도가 꽤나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다 보니까 거의 칭찬만 하다가 끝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실제로 타봤을 때 뭐 사실 뭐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BMW 5 시리즈 오너분들 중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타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아쉬웠다 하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 차도 그랬었나? 내가 탔을 때도 그런 아쉬움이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일단 제 기준에서 제가 530i M 스포츠 패키지 후륜구동이란 모델 탔을 때는 크게 불만족스러운 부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사륜구동을 선택하지 않은 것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후륜구동으로도 충분했어요. 그리고 후륜구동에 윈터 타이어만 끼워도 겨울철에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있어 아쉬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사륜구동과 후륜구동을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냥 후륜구동을 선택하셔도 저는 괜찮다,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제가 다음 차를 계약을 해놨습니다. 다음 차가 어떤 차인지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영상에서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5 시리즈를 타다 보니까 더욱더 재밌는 차, 출력이 높은 차, 이런 차를 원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차를 계약을 해놨는데 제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소유해보지 않았던 그런 장르의 차량입니다. 제가 다음 차로 어떤 차량을 계약했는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를 타다 보니까 운전의 재미를 더욱더 크게 느껴서 조금 더 재밌는 차를 타보고 싶다라고 해서 기변을 마음먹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을 넣어놨는데 뭐 요즘 다 아시다시피 언제 나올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있었는데 뭐 딱히 그 계약을 취소하거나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와이프 허락도 얻었고요. 내 와이프도 동의를 했습니다. 사실 유부남으로서 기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와이프, 내무부 장관님의 승인이기 때문에 내무부 장관님의 승인까지도 다 받아놨습니다. 와이프도 동의를 한 상태라서 마음이 아주 가벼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떤 차를 계약했을 것 같은지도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저의 MI인 BMW 530i M 스포츠 패키지 후륜구동 모델의 3만 km long-term 주행 후기, 그리고 윈터 타이어 교체 후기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530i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크게 고민하지 않으시고 구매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크게 아쉬운 부분도 없었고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아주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만족하면서 탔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떤 부분을 만족했는지도 오늘 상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서 차량 구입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MW 530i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